성지전문방송 Bibleland 티비입니다. 이번 주제는 갈릴리 산과 타브가입니다. 여기는 Galilee 바다가 보이는 언덕입니다. 갈릴리 산이라고도 부르고 예수님께서 팔복을 가르쳤던 그 언덕입니다. 그리고 이 언덕 아래 해변가에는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만나고 같이 식사를 하시면서 다시 사명을 맡기신 곳이기도 합니다. 이 Galilee 바다는 예수님이 역사하셨던 놀라운 현장입니다. 여러분을 이 Galilee 바다로 초청합니다. 여기는 Galilee 산에서 보는 Galilee 바다입니다. 지금 아래쪽에 베드로수위권교회가 있습니다. 저 멀리 언덕이 겐네사렛 성읍입니다. 구약시대의 성읍입니다. 타브가란 말은 일곱 개의 샘물이란 뜻입니다. 그래서 이 지역에 일곱 개의 샘물이 있습니다. 이 샘물들이 Galilee 바다로 들어가기 때문에 그 부근은 물고기가 많이 잡히는 곳입니다. 이곳에는 천구백삼십삼 년에 지어진 베드로수위권교회가 있습니다. 이 교회는 멘사 크리스티, 그리스도의 식탁이라고 하는 바위가 그 안에 있는데 바로 예수님이 제자들과 식사를 하셨던 그 바위 위에 세워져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사명을 맡기신 것을 기념한 교회입니다.
여기는 베드로수위권 교회에 있는 동상 앞입니다. 여기는 베드로수위권 교회입니다. 예수님께서 내가 나를 사랑하거든 내 양을 치라고 말씀하신 곳이고, 또 제자들과 같이 식사를 하셨다는 그 바위가 이 예배당 안에 있습니다. 그걸 기념한 예배당 건물입니다.
이곳에는 오병이어 기념교회가 있습니다. 삼백팔십 년에 이곳을 성지순례에 왔던 에게리아는 베드로수위권교회와 오병이어 교회가 있다고 하는 기록을 남겼습니다. 오병이어 기념교회입니다. 팔복교회는 예수님께서 팔복을 가르치신 곳에 세워져 있습니다. 이곳은 비잔틴 시대 때 교회터 이후에 천구백삼십팔 년에 다시 세워진 교회입니다. 여기는 Galilee의 팔복교회입니다.
주 나의 모든 것, 주 안에 있는 보물 나는 포기할 수 없네. 주 나의 모든 것.
이 팔복교회가 있는 이 갈릴리산 지역에서 Galilee 바다를 내려다보면 Galilee 바다는 너무 아름다운 곳이라고 하는 것을 성지순례를 하는 분들은 다 느끼게 될 것입니다.
존귀한.